자, it is said that입니다. 자, 이거 it is said that은요, 어떻게 해석하냐면 이거 많이 쓰이는 거거든요. 라고들 말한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 it은 가주어죠. That은 진주어입니다. That이라고들 말합니다. 자, 고대 아테네에서, 자, 아테네죠. 아테네에서, 자, the followers는 추종자들입니다. 플라톤의 추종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어느 날 되겠습니다. to는 목적이죠. 하기 위해서 모였어요. 뭐라고 해서 모였을까요? Ask, 물어보는 거죠. 그들 자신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추종자들 자신한테 물어봤어요. Following은 next의 뜻입니다. 다음에 질문 되겠습니다. 질문을 물어보는 거죠. 하기 위해서 모였어요. 땡땡. 질문이 뭐냐? 자, 무엇일까요? 인간은 무엇일까? 그죠? 이렇게 이것에 대한 질문을 답하려고 모였죠? 자, after a great deal of thought. A great deal of는 much의 뜻입니다. 여기서 예, 양의 쓰이죠, 양. 그죠? 많은 양의 thought, 그죠? 사고, 생각 후에 그들은 자, come up with 되겠습니다. 무엇을 생각해내다. 자, 뭘 생각해냈냐면 the following answer, 다음에 답을 생각해냈습니다. A human being, 인간은 뭐냐면 featherless, 털이 없다 뜻입니다. less가 없는 거예요. 이 feather가 털입니다. 근데 여기서 feather 깃털이라고 하겠습니다. 깃털. 털 또는 깃털이 없는 biped 되겠습니다. Biped는 두 발 달린 동물. 이렇게 보십시오. BI가 둘이란 뜻이에요. 자, everyone seemed content with 되겠습니다. 자, seemed content with 뭐뭇에 만족해 보이다 이런 뜻입니다. content는 형용사로서 이런 뜻입니다. 만족한. This definition, 이 정의에 만족해 보였어요. 언제까지는 한 철학자가 Burst into the lecture. 자, burst into 되겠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어디 어디에 난입하다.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 갑자기 들어왔습니다. The lecture hall. 이거는 강당입니다. 강당으로 난입했다. With 가지고. 뭘 가지고? Live 형용사입니다. 살아있는 깃털이 없는 닭을 가지고 들어올 때까지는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 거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Holding it in his mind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제가 hand죠. 이거 닭입니다. 닭을 잡은 거죠. Hold는 잡는 거죠. 닭을 잡은 채로. 손으로 잡은 채로 그는 외쳤습니다. 보세요. 제가 present 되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당신들에게 인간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얘기죠. Present A with B. A에게, 그죠? 아이고, A에게 B를 선물하는 거. 그런 의미란 말이에요. After the stir 되겠습니다. Stir는 동요죠. 동요가 있은 후에, 그죠? The stir had down 되겠습니다. Died down 되겠습니다. Die down은 뭐냐면 잦아드는 거죠. 가라앉는 겁니다. 동요가 가라앉는 다음에 철학자들은요 모였습니다. Again 다시 모여서 그리고 나서 향상시켰습니다. 뭐 가다듬다 뭐 이런 정도로도 해석하지 되고요. 그래서 그들의 정의를 향상시켰습니다. 다듬었습니다. A human being, they said. 그들은 말했습니다. 그들은 말했는데 인간이라는 것은 이다. 털이 없는 두 발 달린 동물입니다. With 그리고 가지고 있어요. Broad 넓은 nail 되겠습니다. 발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들이. This curious story. 자, 이 호기심 있는, 그죠? 이러한 호기심 있는 이야기는, 그죠? From the history. 어디에서 나온 거죠? 역사. 어디 역사죠? 초기. 철학의 역사.
그죠? 역사에서 나온 그러한 이 호기심 있는 이야기. 그죠? 이런 이야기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뭘 보여주죠? The kind of difficulty. Difficulty 어려움이야. 어려움의 종류를 보여주고 있어. 그 어려움은 이렇게 철학자들이 have 가졌던, have been faced with. 자, 여기 수동태죠? Have been faced with 무엇에 직면하다. Sometimes 가끔이죠. 가끔 직면했을 때 직면했던 어려움. 가끔 직면했던 어려움. 자, 뭐 할 때 직면했어요? Attempting. 자, they죠. They. 아, 생략된 거죠. 그들이 attempt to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시도하려고 할 때 give 뭐죠? Give definition. 그죠? 이게 정의하다 뜻입니다. 그냥 정의하다. Give 다음에 뭐죠? 명사 여기 나오면 동사로 보시면 됩니다. 추상적이면서 abstract, 일반적인 general, 일반적인 definitions 정의, 뭐의 what it is of라는 정의 되겠습니다. 인간이라는 것. 그죠? 여기 네모 괄호친 거는 이 정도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He is a doctor. 그러면 여기서 여기 is가 이다라는 뜻이죠. 근데 만약 이걸 부정사로 쓰면 to be가 되겠죠. 그래서 to be는 이, 다, 라는 것 또는 이, 라는 것, 뭐 이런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to be가 있죠. 그래서 인간이라는 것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인간이라는 것이 what 무엇인지. 됐어요? 인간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또는 그냥 인간이라는 것 이렇게 해석해도 상관없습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인간이라는 것의 정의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인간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 이렇게 해석해도 상관은 없겠습니다. 아시겠죠? 수고하셨습니다.